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학년도 유월 평가원 십오 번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랜만에 십오 번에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이 나왔습니다. 아, 보통 역추적하기도 하고 어떤 범위를 찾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좀 재밌었죠. 일단 뭐 이런 형태들을 기하적으로 생각한다 할 것 같으면 에이엔을 이제 x로, 그다음 에이엔 플러스 일을 y로 보게 되고, 그렇게 되면 y는 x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절편, 얘는 x 마이너스 k분의 일이라는 밑으로 있는 절편인데 얘가 더 큰 상태로, 그렇죠? 어, 얘가 더 큰 상태로 그림을 대충 그려보겠습니다. 짜잔, 이렇게 맞죠? 사십오 도 각도로. 그래서 어, 지금 x가 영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이렇게 적용되니까 에이원이 지금 영이라고 했으니까 출발점을 여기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실제로 y는 x에 대칭을 시켜주면 어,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그 수열이 어떻게 변형되는지 판단하기 쉬운 방법입니다. 어차피 y는 x에 이제 평행이기도 하고, 그죠? 뭐, 근데 이게 이 문제 푸는 데 있어가지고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디어를 찾는 데 있어가지고는 좋을 수 있어요. 얘가 이제 어 뭐 에이원이 될 거고 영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그 읽는 이 값을 이제 읽는 이 값을 우리가 에이투, 그러면 얘가 이제 에이투가 같은 라인이 어디에 있냐면 이렇게 적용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지점이 이제 실제로 에이투가 되는 거고, 에이투일 때 함수를 다시 읽어버리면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. 얘가 이제 에이쓰리, 에이쓰리일 때 x 값을 다시 돌려주면 이제 이 상황에서 에이쓰리가 일로 밖으로 나갈지, 밖으로 나가서 이쪽을 읽어야 될지, 아니면 영으로 갈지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아니면 안쪽으로 들어갈지. 그래서 실제 구체적으로 이제 계산을 좀 해보면서 아, 규칙성을 좀 찾아가지고 어떨 때 영이 됨으로써 계속 이렇게 순환되는 구조가 될지를 살펴보는 게 어, 포인트라는 걸 알 수 있죠. 조금만 끈기 가지면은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에이원이 이제 영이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에이투를 우리가 살펴보면 에이투는 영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우리 그림을 보다시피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볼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에이쓰리를 살펴보면 에이쓰리는 이제 양수일 때 이, 이 지점에 집어넣는 행동이니까 결국 K, K에 K 플러스 일로 통분을 해주면 K에 K 플러스 일로 통분을 딱 한단 말이죠. 그러면 어, 일에서 통분된 K 플러스 일을 빼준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 이제 정리해주면 아, 뭐가 되나요?
음, 여기 K를, K를 뺐다, 그죠? K. 그래야 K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이렇게 된 거니까. 그래서 K, K가 날아가고, 아, 에이쓰리라는 게 이제, 어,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일이 이제 되는 거죠, 분자가. 이제 우리가 아까 궁금했던 그 지점으로 왔습니다. 에이쓰리가 음수니까 에이쓰리 음수일 때를 이제 넣게 되면은 어떤 쪽에서 이제 그 영향을 받을지를 봐야 되는 건데, 뭐 영이 될 수도 있고. 그래서 에이포부터 이제 조금 집중해서 보게 되면 얘는 음수인 건 분명하잖아요. 그럼 음수니까 이제 이, 이 위에 식에 이제 적용이 되는 거고, 그럼 또 다시 이제 통분을 해가지고 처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조금 집중을 해서 보세요. K가 지금 자연수라고 했단 말입니다. 그러면 얘가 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K가 이, 삼 이렇게 커져버리면 양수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영이 되면 왜 좋으냐면 에이이십이가 영이 되고 싶거든요. 그래서 반복된 순환구조가 이제 돌아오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순간, 그죠? 아, 그러면 이제 몇 번 계속 카운팅 해가지고 이십이 번째가 영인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문제가 남았으니까 얘의 범위를 우리가 나눠줄 필요가 있죠. 그래서 K가 이, 이 케이스에서 K가 만약에 이제 일이 된다면, if K가 일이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포가 이제 영이 됨으로써, 그럼 에이포가 이, 이 녀석 똑같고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, 에이세븐, 에이에잇, 에이나인 뭐 이런 식이잖아요. 결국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되는 시점들이 지금 영이 되는 상황인데, 이런 시점으로 갔을 때 에이이십이는 결국 이십이를 삼으로 나누는 시점이 어떻게 되느냐를 따지는 건데, 이십이를 삼으로 나눠보니 삼, 칠, 이십일에 일이 남잖아요. 아, 그래서 에이이십이도 영이 되니까 이러한 K는 가능하겠다 라고 해서 어, 우리가 뭐 박스를 이렇게 쳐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일 하나 찾은 거죠. 이런 식으로 아, 가겠다. 그러면 이제 일을 써먹었으니까, 일은 이제 처리가 됐으니까 이제 이 상황부터는 K가 이일 때부터 보는 거예요. 이보다 같거나 클 때부터. K가 이보다 같거나 크게 되면은 에이포는 이제 양수가 다시 돼버리죠. 양수가 되어버리니까 이제 요 식에 다시 영향을 받습니다. 헷갈리니까 좀 치울게요, 얘를. 그래서 얘를 다시 이제 집어넣고 통분해서 계산을 처리합니다. 이렇게 되니까 아까 에이쓰리랑 비슷하게 K가 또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이가 된단 말입니다. 에이파이브가 규칙성이 살짝 느껴지거든요. 에이파이브가 분자가 마이너스 이. 자, 그림도 이제 필요 없다는 게 느껴지고 <laughs> 뭐 이런 방법을 풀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음수니까 이제 다시 우리가 위에 있는 식에 적용이 되죠. 그래서 조금만 노력해보면 십사 번보다는 훨씬 쉽습니다. 십오 번이. 그래서 에이식스가 또 통분해서 정리를 해볼게요. 케이케이 약분되는 꼴로 그대로 통분해보니까 이번엔 또 분자 형태가 영일 때랑 K가 삼보다 같거나 클 때로 바뀐다, 그죠? 그러니까 이번에 K가 이보다 같거나 크다 했으니까 이번 케이스에서는 K가 이일 때로 우리가 checking을 해보는 것이죠. 그럼 K가 이일 때는 에이식스가 영이니까, 맞죠? 에이식스가 영이니까 아, 다시 이 에이원이랑 같은 구조로 돌아왔으니까 어, 에이파이브가 그러니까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되는 시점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에이식스, 에이세븐, 칠, 에이팔, 에이구, 에이십, 에이 십일이 다시 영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육, 육이, 육을 오로 나누든 십일을 오로 나누든 나머지가 일이 되는 상황이니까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에이 이십이가 나머지가 오로 나눈 이 앞에 항이었던 오로 나눈 나머지가 어, 일이 되면 돼요. 근데 오, 사, 이십을 해버리니까 나머지가 이가 된단 말이죠. 아, 얘는 일단 뭐 값은 뭐 관심이 없고 영은 죽어도 아니겠구나. 이 순환 구조도 봤을 때. 그래서 A, 어, K가 이일 때는 낙방이 되는 거예요. 너는 탈락. 아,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가면 돼요. 음. 그러면 에이 세븐까지만 한번 더 해봅시다. 네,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제부터는 K가 이는 낙방됐고 삼보다 같거나 큰 시점을 보게 되면 분자가 일보다 일이 돼버리니까 일보다 크, 크게 돼버리니까 에이 식스가 양수가 되고 이제부터 에이 세븐은 또 똑같은 방식으로 통분해서 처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 또 비슷하게 K가 날라가고 몇 번 해보면 그냥 바로 느껴지죠. 마이너스 삼이죠, 분자가. 그러면 이제 어떤 느낌이 와요? 에이 쓰리일 때 마이너스 일, 에이 파이브일 때 마이너스 이, 에이 세븐일 때 마이너스 삼. 그리고 그 전에 녀석들은 각각 마이너스 일에서 더하기 K가 된 거. 색깔을 바꾸자면, 그러니까 그냥 구조죠, 구조. 이게 무슨, 어. 그 다음에 A, 어, 사, 육, 육일 때는 이렇게 이제 또 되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를 조사한 거고. 아, 그러니까 이제 에이 에잇은 삼일 때를 checking하는 문제겠다. 딱 K가 삼일 때 에이 팔은 영이 될 것이고, 그러면 결국 얘는 또 칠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 되는 시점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에이 이십이가 칠로 나눴을 때 이십이 나누기 칠로 나눴을 때 삼, 칠, 이십일 되면서 나머지 일 되니까, 아, 이 경우에는 에이 이십이가 영이 되는 우리가 원하는 형태구나. 따라서 어, K의 삼은 통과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비슷합니다. 그렇죠? 나누, 나누기 이에서 이 곱하기 일 해서 일 당한 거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그죠? 뭐 블라 블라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에이 십이 이제 K가 사일 때 영이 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되는 거죠. 그러면 십 하게 되면은 결국은 구로 나눴을 때 나머지잖아요. 그래서 에이 이십이가 영이 되느냐 체크할 문제는 이십이를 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되면 됩니다. 근데 구는 이, 구, 십팔 하니까 나머지가 사가 되니까 영이 절대로 될 수 없죠. 따라서 케이 사는 실패. 이제 에이 십일은 다시 뭐 분의 우리 나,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이런, 이런, 이런 느낌으로 가면 뭐 밑에는 뭐 똑같을 거고. 그래서 에이 십이는 또다시 <laughs> 영이 되는 문제인데 어떨 때? K가 오일 때인데, 이제 십이부터는 좀 괜찮은 게 이십이를 다시 십일로 나눠보세요. 이 앞에 있는 녀석으로 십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되면 되는데 규칙을 찾은 거죠. 영이 돼버렸죠. 그래서 이때도 에이 이십이가 절대로 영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면 에이 이십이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다.
따라서 케이 파이브일 때도 실패. 그러면 이제 십사, 십, 뭐 십사, 그 다음에 십육, 뭐 이런 녀석들이 있는데 이런 녀석들 다 안 되겠죠. 왜냐면 십사는 십삼으로 나눠야 되는데 십삼은 아예 그냥 이제 무조건 그 이십이에서 십삼을 나눠주면은 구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몫이 전부 다 일인 상태죠. 그래서 십팔 날라가고 안 되고 이십도 안 되고 십도 안 되고 마지막 이십이일 때를 이제 살펴보는 문제가 남았죠. 맞죠? 근데 이십이가 그러니까 이상으로 갔을 때 에이 이십이가 영이 될 텐데 if, 이때는 K가 언, 언제냐 살펴보면 K가 아까 우리 생각해보세요. 십일일 때 마이너스 오였거든요. 그럼 에이 이십일일 때는 마, 어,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. 이 전에 항이 뭐분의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. 그래서 K가 너 십이 될 때 되니 안 되니를 따지는 문제가 됐죠. <laughs> 그러니까 K 십일 때 됩니다. 이미 됐잖아요. 에이 이십이가 영인 거예요. 이 전에는 전부 다 이십이로, 이십이 전에 바로 직전수니까 무조건 몫이 일이고 나머지 일이 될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일, 삼, 십 이렇게 합하게 되면 답이 될 겁니다. 따라서 일, 삼, 십 더한 답이 십사가 답이 되는 심플한 형태였다. 그러니까 규칙성 찾기 문제도 있지만 어, 정수론에서 무슨 법 modulo 법, 법 어, K에 대한 나머지가 일인 상황을 찾는 문제랑 비슷한 겁니다. K라 하면 여기서 뭐 어, 구, 구면, 음, 구면은 이십이, 이십이에 대한 법 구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찾는 거죠. 그래서 어, 뭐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. 어쨌든 나머지 정리라 할까요? 나머지에 대한 시스템을 살짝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만은 뭐 크게 사실은 이제 추론해 보면은 뭐 그런 이런 정리를 몰라도 어, 충분히 여러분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. 한 에이 칠까지만, 에이 팔까지만 해봐도 뭐 이게 이제 하기가 좀 귀찮죠. 약간 걱정도 되고, 음, 그래도 충분히 어, 약간 앞에가 잘 안 풀리면 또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어, 조금 뭐 이렇게 점수를 쌓아 나가는 심정으로 하면 하실 수 있었으리라고 어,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<laughs> 그렇죠, 여러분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어쨌든 오늘요 감사합니다.